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케이 팔 차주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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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하고요. 차에 대해서 인터뷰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케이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.
그리고 이제 옛날 생각하면은 오피러스나 엔터프라이즈, 그게 케이 세븐 라인이 된 거고, 라인이 이제 케이 세븐이 없어지고 케이 팔로
어, 저 이제 연 키로수가 한 사만 킬로 정도 돼가지고.
연애 사만.
네.
평균적으로 연애 한 이만 정도 일반인들이 탄 걸로 기준이 되어 있는데, 많이 타시는 편이라 그냥 하이브리드로 연비라도 아끼자.
네네.
어차피 차는 망가지니까. <laughs> 고속주행으로 많이 다니면 비교적 많이 뛰더라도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유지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이십사 년 팔월에 페이스리프트가 됐어요. 케이 팔이. 어때요? 이게 이뻐요? 전에 거 개인적으로.
뭐 눈에 익으면은 지금 나온 게 더 이쁘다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.
외내부를 저희가 다 지금 구경을 하고 왔는데 몇만 킬로 타셨어요?
저는 육만 칠천오백 정도 탔어요.
음, 시그니처 등급이 제일 높은 등급.
제일 높은. 네네.
어, 낮은 등급을 선택 안 하고 이걸 선택한 이유는 뭐 특별히 아, 이 기능 때문에 이걸 선택했어요가 있나요?
크게 그런 건 없고.
어, 그냥
이제 국산차 준대형 중에 고르려다 보니까 그랜저 아니면 케이팔이었는데 개인적인 디자인 선호도가 저는 케이팔이 더 괜찮다고 생각해서
그렇지, 그렇지. 케이 팔 디자인이 더, 어, 더 마음에 들었다. 같이 동급 차종으로 고민한 차종은 그럼 그랜저와 이걸만 고민하신 거예요?
그랜저랑 이제 지팔십 깡통 이제 고민했었어요. 사천구백팔십만 원 이 차값인데 오백만 원 정도 더 하면 지팔십 이제 등급 낮은 걸 뽑을 수 있겠더라고요.
음, 어... 이게 끝이 없어. 우리가 <laughs> 옛날에도 얘기하지만 조금 더 보태면 롤스로이스가 조금 더 보태고 조금 더 보태면 끝이 없어. 일 년 팔 개월 정도 타면서 뭐 혹시 뭐 개인적으로 전차 뭐뭐 탔었죠? 아까 우리 E클래스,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 그런 거 탔을 때보다 이 차가 조금 더 이 점은 더 좋더라.
뭐 이 클래스
뭐 이런 거 있나?
연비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음, 하이브리드라.
네, 하이브리드가 얘가 시내에서 그냥 좀 편하게 타면 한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연비가 나오는 것 같아요.
시내에서 이십오가 나와?
네.
어이구야, 깡패네. 아니, 고속주행이 아니고 시내에서 이십오가 나온다고?
네네.
깡패.
고속에서도 이제 한 이십 킬로미터는 넘는, 넘는 것 같고.
시내가 이십오 나온다며.
네.
근데 고속이 이십이야? 원래 시내가 훨씬 더,
고속이 덜 나와요, 얘는.
예?
그래도 알피엠이 올라갈수록 연비가 안 나오니까. 그래서
어... 반, 반전기라고. 그러면 또 개인적으로 그전 차들보다 좀 아쉬웠던 점.
어떤 점 <laughs> 승차감은 이 클래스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하차감이 안 좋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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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독일 차들의 승차감들을 조금 이기기.
네. 고속에서 티가 좀 많이 나요.
음, 차와 관련된 혹시 뭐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.
이거는 하자 문제라서 나중에.
일단 그건 논란 내기하면서 해보는 걸로 하고요.
네네네.
자, 그러면 케이팔 비용이 얼마였나요?
차값은 사천구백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케이팔이면 그래도 조금 약간 먹어주는 라인. 사천구백이면 그렇게 비싸다고 느끼지 않을 수 있긴 하겠다. 이십삼 년식인데.
아, 저는 약간 돈 아깝다고 생각했는데 국산차 치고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가지고 거의 이제 오천만 원이라고 봐야 되니까.
왜? 음... 그래도 약간 그 기-, 기아에서는 제네시스 라인이랑 똑같은 급 아닌가?
장기 렌트인데, 예,
장기 렌트 사천구백팔십에 보증금 천만 원만 넣고 월할부 얼마예요?
월이 한 구십만 원 나와요.
몇 년?
삼 년이요.
이제 일 년 반 또 남은 거네. 고생 많으십니다. 렌트는 내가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소모품을 안 갈아도 된다고.
아, 그것도 이제 해주는 데가 있고 안 해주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.
어,
그것도 서비스 가격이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이건 지금 warranty는 어떻게 돼?
하이브리드가 엔진이 아마 십만이었던 것 같거든요.
음.
엔진.
몇 년에 몇, 몇만 이런 거 있잖아.
잘 모르겠어요.
어, 오케이. 그냥 렌트니까 그냥 크게 관심 없다.
네, 네네네.
어. 여차 해가지고 전손하면 그냥 넘기. 유지비 연에 세금 얼마나 내나요?
세금 렌트카에서 돼요.
그러네.
네.
연에 삼천이백만 원 안에 보험도 들어가 있고 월할부 들어가 있고 세금도 들어가 있는데 내가 삼 년 동안 내고 그때 가서 인수를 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거잖아.
네, 안전가치가 이천사백인가였던 것 같아요.
그럼 오천육백이네?
그쵸.
뭐 오일비 뭐 이런 거.
오일 다 준 쿠폰으로 다 갈았어가지고 네 개 나왔었던 것 같아요.
아, 지금 몇 개나 나와 처음에 사면? 오천 킬로미터마다 하나씩 가니?
만 킬로에.
비, 아직 한 번도 안 갈아봐서 비용이 얼마인지 모르겠다.
네. 안 갈아보셨어요?
음, 케이팔은 안 갈아봤지. <laughs> 이 차의 논란입니다. 저도 지금 깜짝 놀랐던 건데, 일단은 첫 번째로는 옵션 끼워 팔기. 여차 해가지고 전손하면 그냥 넘기.